어려운 인문학 책 읽는 법, 이번 시간에는 페터 비에리가 지은 자기결정을 읽으면서 이 책에 나오는 몇 가지 인문학 개념들, 부동의 동자를 비롯한 몇 가지 개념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일부러 어렵게 쓴 인문학 책은 없습니다. 저자가 어떤 개념을 정확하게 규정하려다 보니까 표현이 복잡해졌고, 그러다 보니까 독자에게 어렵게 보일 뿐이죠. 인문학 영역에서 쓰이는 공통 기본 개념들을 더 익힐수록 이해 가능성은 커지고 폭은 더 넓어질 겁니다. 새로운 개념이 나올 때마다 하나씩 꾸준히 익혀가면 됩니다. 이 책의 주제를 먼저 살펴보죠. 자기결정이라는 이 책의 주제는 이겁니다. 스스로 인식하고 있는 나와 타인과의 관계 안에서 인식되는 나를 조화시킴으로써 우리는 우리 자신에 관해 더 잘 알 수 있으며 인간으로서의 존엄성도 갖출 수 있죠. 교양을 쌓고 공동체 안에서 그 교양을 실천하는 일이 필요한데요. 인식된 것들, 그러니까 기억된 것들을 인식하는, 그러니까 기록하는 그런 일이 이 과정에서 좋은 동반자가 돼줄 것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면요. 스스로 인식한 나와 타인과의 관계 안에서 인식되는 나를 조화시킴으로써 우리는 자신에 관해 더 잘 알 수 있으며 인간으로서 존엄성을 갖출 수 있다. 교양을 쌓고 공동체 안에서 그 교양을 실천하는 일이 필요한데 인식된 것들을 인식하는 일이 그 과정에서 좋은 동반자가 돼줄 것이다. 이번 시간에 우리가 살펴볼 개념은 다섯 가지입니다. 서사적, 도덕, 스토아적, 부동의 동자, 플라톤적 대화. 이 개념들을 모른다고 해서 이 책을 읽을 수 없는 건 아니지만 이 개념들의 정확한 뜻을 알고 나면 이 책을 더 깊이 있게 잘 이해할 수 있겠죠? 먼저 문학을 비롯한 여러 영역에서 자주 쓰이는 말이죠. 서사적. 서사적이라는 말이 나오는 본문 구절을 먼저 읽어보죠. 내면의 실루엣과 내 삶에서의 내면의 가능성을 알아보는 일에 관해서라면 상상으로 공감 능력을 훈련하는 이런 연습이 크나큰 가치를 가집니다. 서사적인 텍스트를 쓰는 것은 자기 인식의 풍부한 원천이 됩니다. 그러면 서사적이라는 말을 살펴보겠습니다. 개연성과 연관성이 있게끔 구성된 이야기. 개연성은 그럴 법한 것을 개연성이라고 하죠. 연관성은 서로 이제 관련을 맺고 있는 거. 개연성과 연관성이 있게끔 구성된 이야기를 서사라고 부릅니다. 또는 서사적 이야기라고 하죠. 소설이나 드라마가 대표적인 서사입니다. 우리는 이런 작품들에서 진실을 보게 되는데요. 진실이라는 것은 실제 벌어진 사실, 실제 벌어진 이야기보다 서사로 개연성 있게 표현된 그러한 이야기로 더 잘 표현이 됩니다. 우리가 소설과 드라마를 보면서 울고 웃는 이유가 바로 그거죠.
여러 사건이나 현상들이 어떤 이유나 원인들로 촘촘하게 연결되어 있는 그러한 이야기, 그러한 서사적인 이야기를 읽으면서 우리는 삶의 본질과 진실을 깨닫게 되죠. 서사적이라는 말에는 그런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본문 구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내면의 실루엣과 내 삶에서의 내면의 가능성을 알아보는 일에 관해서라면 상상으로 공감 능력을 훈련하는 이런 연습이 크나큰 가치를 가집니다. 서사적인 텍스트를 쓰는 것은 자기 인식의 풍부한 원천이 됩니다. 그러한 서사를 읽는 것이 아니라 쓰는 거라고 나왔네요. 서사적인 텍스트를 쓴다는 것은 우리의 지난 삶을, 지난 삶의 어떤 사건이나 현상들을 개연성 있게, 연관성 있게 그렇게 연결해 보라는 거겠죠. 그러면 우리 자신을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는 말입니다. 다음으로 도덕, 모랄이라는 개념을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살펴보기 전에 본문 구절을 먼저 읽어보죠. 도덕적 친밀감, 타인의 이익이 우리로 하여금 어떤 것을 하거나 하지 않게 만드는 이유가 되는 것. 바로 이것이 도덕적 존중과 배려의 핵심이기 때문이지요. 도덕적으로 행동하는 이유가 만일 외부 권위와 그것이 주는 징벌에 대한 두려움 때문이라면 우리는 자기결정의 상실을 경험할 것입니다. 여기 도덕이라는 말이 몇 번 나왔는데요. 우리가 그냥 일상적으로 쓰는 그 도덕이라는 말로 해석을 해도 뜻은 통하지만 인문학 영역에서 쓰이는 그 도덕이라는 개념을 조금 더 살펴본 다음에 다시 해당 구절을 읽으면 아마 조금 더 나아질 겁니다. 맥락을 이해하는데 말이죠. 도덕, 모랄, 그 도덕은 개인의 습관이나 공동체의 습속, 관습이라고도 하죠. 공동체의 습속을 바탕에 깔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 고고하거나 순수한 어떤 윤리적인 개념이 아니에요. 오히려 변화무쌍한 계속 변하는 우리의 삶 속에서 사람들이 오랜 세월에 걸쳐, 그러니까 시행착오도 많이 하겠죠. 오랜 세월에 걸쳐 시행착오를 거듭하며 깨달은 삶의 지혜 같은 것에 더 가깝습니다. 여기 도덕적 친밀감이라는 표현이 나오는데요. 도덕적 친밀감이란 공동체 안에서 다른 구성원들과 공감하고자 하는 태도, 그것을 가리킵니다. 거창한 윤리 개념 이런 게 아니에요. 인문학의 역사에서 이 moral과 그리고 common sense, 상식이라고도 하고 공통감각이라고도 하죠. 이 moral과 common sense를 철학 개념으로 정립하고자 했던 그런 사상의 흐름이 있어요. 그것을 스코틀랜드 계몽주의라고 하는데 그 스코틀랜드 계몽주의자들이 공감 원리를 무척 강조했습니다.
영어로는 sympathy라고 하죠. 함께 느낀다 그런 뜻입니다. 경제학자 애덤 스미스도 스코틀랜드 계몽주의자인데요. 애덤 스미스가 국부론에서 보이지 않는 손을 강조했는데 이건 시장의 가격 형성 원리 같은 것이 아닙니다. 그게 아니라 공동체 구성원들이 두루두루 공감할 수 있는 보이지 않는 손이란 바로 그 상도덕, 모랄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위의 설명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그 도덕, 모랄이라고 하는 것은 개인의 습관이나 이것이 확장된 공동체의 습속을 바탕에 깔고 있어요. 고고하거나 순수한 어떤 윤리적인 개념이 아니라고 했죠. 변화무쌍한 삶 속에서 사람들이 오랜 세월에 걸쳐 시행착오를 거듭하며 깨달은 삶의 지혜 같은 것에 가깝습니다. 실제 생활에 아주 맞닿아 있는 거예요. 본문에 나온 도덕적 친밀감이라는 구절은 공동체 안에서 다른 구성원들과 공감하는 태도라는 점을 알아야 그 맥락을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죠. 또 다른 구절을 읽어보겠습니다. 프랑스의 모럴리스트인 라부이에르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우리는 외부에서 행복을 찾는 데 그치지 않고 굴종적이고 올바르지 않으며 정의와는 동떨어진 미움과 전횡과 편견으로 가득 찬 인간들의 판단 안에서 행복을 찾으려 한다. 모럴리스트들이 비판한 것은 살아있는 우리의 생활, 살아있는 우리의 삶과 동떨어진 저 외부의 어떤 규범이라는 거잖아요. 모랄리스트가 강조한 것은 살아있는 삶이었습니다. 생생한 삶. 그렇기 때문에 생생한 삶 속에서 진실한 것을 찾고자 했던 모럴리스트는 삶과 동떨어진 불변의 진리만 추구하는 형이상학, 그러니까 정반대편에 있는 거겠죠. 그러한 형이상학자들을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다음으로는 스토아적이라는 개념을 살펴보죠. 본문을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감정은 임의로 켜거나 끌 수 있는 것이 아닐 뿐더러 싫다고 없앨 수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입니다. 감정을 스토아적 냉정함으로 무력화하려는 시도에 대해선 다음과 같은 주장을 소개하고 싶습니다. 우리가 감정과 더불어 살고자 하는 이유는 무엇보다도 그것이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 과연 무엇인지 가르쳐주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감정 그 자체가 중요하다는 그런 맥락은 알겠는데 스토아적 냉정함이라는 구절이 좀 딱딱하죠. 감정을 스토아적 냉정함으로 무력화하려는 시도. 그러니까 맥락으로 보면 이렇게 살아있는 생생한 감정을 무력화하고 억압하려는 어떤 것 같은데요. 자, 살펴보겠습니다. 스토아라는 말은 고대 그리스어에서 유래한 말인데요. 이렇게 줄지어 세워진, 거기 구글 검색에 사진이 있는데요. 줄지어 세워진 기둥이 있는 그리스 건축물의 복도. 자, 상상해 보세요. 저곳을 천천히 오가면서 명상을 하는 그런 사람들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스토아 학파라는 말은 거기에서 나온 말입니다.
스토아 사상을 조금 알기 쉽게 좀 비교하자면 불교를 떠올리면 좋은데요. 스토아 사상과 불교가 서로 통하는 점이 있습니다. 아주 단순화해서 말하자면 불교는 이런 생각이죠. 삶의 본질은 고통이다. 살아가는 것 자체가 고통의 연속이다. 그건 어찌할 수가 없는 거다. 그런데 그 고통이 잘 살펴봤더니 집착에서 온다는 겁니다. 대부분 고통은 집착에서 온다. 그리고 그 집착에서 벗어나자. 그 방법이 있다. 스토아 사상은 키티온의 제논이 창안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스토아 학파는 고통스럽고 험난한 삶이라는 현실 속에서 명상과 성찰을 통해 감정적인 것에 흔들리지 않는 마음, 그것은 이제 아파테이아, 부동심이라고 하는데요. 아파테이아를 지냄으로써 그러한 삶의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다고 믿었어요. 명상과 성찰, 관조 이런 것들을 통해 그러한 삶을 이제 이성적 삶이라고 하는데요. 그러한 이성적 삶은 자연에 깃든 신의 섭리, 이제 그것도 이성이라고 합니다. 달리 말하면 신의 섭리가 우리 정신 안에 깃든 것, 그게 이성인데요. 이성적 삶이 자연에 깃든 신의 섭리에 부합하도록 그런 삶을 사는 것, 모든 감정적인 것에서 벗어나고자 하는 것, 그럼으로써 자연에 깃든 신의 섭리를 파악하는 것. 그러면 우리가 스토아 학파라고 생각하고 한번 서술을 해보겠습니다. 격정이나 여타 감정적인 것에서 완전히 벗어나 현실적인 고민에서 벗어난 마음의 평정을 추구하는, 그건 냉철하고 냉정한 거겠죠. 그러한 냉정함으로 감정을 없애려는, 무력화하려는 시도. 이 긴 설명을 스토아라는 인문학 개념을 활용하면 스토아적 냉정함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스토아적 냉정함으로 감정을 무력화하려는 시도. 이 책 말고도 인문학 책을 읽을 때는 스토아적이라는 말이 자주 나올 겁니다. 그럴 때는 감정적인 것에 흔들리지 않는 관조하는 태도, 냉철한 이성, 이런 것으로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오늘 살펴보고 있는 개념 중에 가장 어려운 개념이 나오는데요. 부동의 동력. 한국어 번역으로는 보통 부동의 동자 또는 부동의 원동자라고 표현합니다. 개념을 살펴보기 전에 일단 본문 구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것과 생각하는 것에 있어서 부동의 동력이 아닙니다. 컴컴한 어둠 속에 숨죽이고 앉아서 내적 드라마를 이리저리 조종하는 감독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또한 생각과 소망을 결정할 때에도 우리는 선행 조건 없이 그저 하늘에서 뚝 떨어진 것처럼 아무렇게나 하지는 않습니다. 부동의 동력이라는 개념을 모르면 이 구절을 이해할 수가 없고 이 전체 단락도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차근차근 알아보죠. 어떤 현상이 있어요? 그 현상의 원인을 한번 생각해 보는 겁니다. 아이가 있다고 하면 아이의 원인은, 그 아이가 이 세상에 나오게 된 원인을 쭉 생각해 보면 부모가 되겠죠. 그러면 그 부모의 원인은 또 그 부모의 부모일 테고요. 그러면 인류의 기원까지 거슬러 올라갈 수 있겠죠. 그 다음에는 인간의 원인은 과연 무엇인가? 그러면 진화의 기원 쭉 살펴보겠죠. 이렇게 계속 기원을 따져가면 어떤 자신은 어떤 다른 것들의 원인이 되긴 하지만 그 자신의 원인은 따로 없는, 자기 자신이 바로 최초의 원인인 그런 것에 도달하겠죠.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증명할 길은 없지만 일단 있다고 한번 믿어보는 겁니다. 가령 이 세상 모든 것에 최초 원인이 있다면, 그것이 만약 있다면 이 존재는 자기는 움직이지 않으면서 다른 존재를 움직이게 하는 존재겠죠. 인문학에서는 이 움직임이 변화, 생성, 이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게 다 동의어입니다. 운동, 생성, 변화, 이게 비슷한 뜻으로 쓰여요. 운동이 가장 보편적이고 넓은 개념이거든요. 달리 표현하면 자신은 변하지 않으면서 다른 존재를 만들어내고 생성하고 변하게 하는 그러한 존재가 있는 겁니다. 그것을 아리스토텔레스는 부동의 동자라고 이름을 붙인 겁니다. 그 개념이에요. 영어로는 unmovable mover라고 합니다. 그래서 한국어로는 부동의, 움직이지 않는 동자 또는 부동의 원동자 이렇게 부르기로 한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한번 서술해 볼까요? 우리는 환경적 요인들이나 다른 것들의 영향을 전혀 받지 않고 모든 것들의 최초 원인이 되는 그러한 유일한 존재가 아닙니다. 환경적 요인들이나 다른 것들의 영향을 전혀 받지 않고 모든 것들의 최초 원인이 되는 유일한 존재, 그게 뭐라고요? 부동의 동자. 그래서 본문에 우리는 부동의 동력이 아닙니다 라고 나온 거죠. 아까 읽었던 해당 구절에 보면 선행 조건 없이라는 구절이 있는데요. 우리가 부동의 동자를 알고 나면 왜 여기에 선행 조건 없이라는 구절이 들어가 있는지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해당 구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것과 생각하는 것에 있어서 부동의 동력이 아닙니다. 컴컴한 어둠 속에 숨죽이고 앉아서 내적 드라마를 이리저리 조종하는 감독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또한 생각과 소망을 결정할 때에도 우리는 선행 조건 없이 그저 하늘에서 뚝 떨어진 것처럼 아무렇게나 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본문의 부동의 동력이 아닙니다. 그 부동의 동력과 선행 조건 없이 그저 하늘에서 뚝 떨어진 것, 이것은 동의어라고 볼 수 있죠. 우리가 만약에 어떤 멋지고 훌륭한 일을 했을 때 오로지 내가 잘해서 나만 잘한다고 해서 그 일을 할 수 있었던 건 아니잖아요. 아마 서로서로 긴밀하게 연결된, 서사적으로 연결된 공동체의 그러한 선행 조건이 아마 많이 있었을 겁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는 부동의 동자가 아니죠. 다음으로는 플라톤적 대화라는 개념을 살펴보죠. 먼저 해당 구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자신에 대해 결정한다는 것은 사고를 조망하는 능력과 사물의 명확함을 추구하는 일 모두에 언제나 굽힘없는 열정을 가진다는 것과 통합니다. 이 열정은 플라톤적인 철학적 열정과 맞닿아 있지요. 여기서 과감히 플라톤적 대화의 방법적 기본 사상을 표현해 본다면 문법적으로 잘 만들어진 문장이 전부 어떤 사상을 나타낸다는 생각을 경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소크라테스가 정의와 의미와 진실 같은 것들을 도마 위에 올려놓고 상대방 자신이 무엇에 대해 말하는지조차 모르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했을 때 드러났던 것이죠. 어려운 인문학 책들이 대부분 그러하듯이 앞에 기본 개념들을 차곡차곡 쌓아서 뒤에 복잡한 개념을 설명하거든요. 그러니까 앞에 어떤 낯선 개념이 등장했을 때 그 개념을 모른 상태에서 다음으로 넘어가기가 어려운 겁니다. 인문학 책에는 플라톤적 대화라는 이러한 개념이 아주 자주 나옵니다. 부동의 원동자보다는 수십 배, 수백 배 더 많이 나와요. 살펴볼까요? 플라톤적 대화란 플라톤이 지은 대화편들에 나오는 소크라테스, 소크라테스가 거의 다 나와요. 법률편만 빼고는 거의 다 플라톤의 대화편의 주인공이거든요. 소크라테스가. 그 소크라테스의 대화 방법입니다. 표현은 플라톤적 대화라고 되어 있지만 실제 내용은 소크라테스적 대화예요. 그 소크라테스의 대화 방법을 우리는 보통 산파술이라고 부릅니다. 그 산파술이라고 부르는 대화법을 가리킵니다. 즉 아이를 대신 낳아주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아이를 잘 낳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산파, 그런 산파의 입장에서 대화를 이끌어가는 그런 방법이죠. 소크라테스는 대화 상대자들에게 새로운 앎을 알려주기에 앞서 그들이 잘못 알고 있는 것들이 뭔지 먼저 일깨워 주려고 노력했어요. 그 대화 상대자들, 자기가 아는 것을 차근차근 규정하게 하죠. 대화를 이끌어요. 그러면서 결국 그 대화 상대자 스스로 모순과 한계를 깨닫습니다. 그런 한계를 깨닫게 도와줘요.
그러면 자신이 알고 있다고 믿었던 그런 앎이 있는데 그 앎의 모순을 알고 나면 비로소 자신이 뭘 모르고 있었는지를 알게 되죠. 즉 소크라테스는 대화 상대자로 하여금 모르는 것이 무엇인지 아는 것이 앎의 시작임을 일깨웁니다. 모르는 것이 무엇인지 아는 것이 앎의 시작이다. 그것을 일깨우는 것이 산파술의 목적이에요. 그게 플라톤적 대화의 방법이기도 하고요. 본문 구절 다시 읽어볼까요? 플라톤적 대화의 방법적 기본 사상을 표현해 본다면 문법적으로 잘 만들어진 문장이 전부 어떠한 사상을 나타낸다는 생각을 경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소크라테스가 정의와 의미와 진실 같은 것들을 도마 위에 올려놓고 상대방 자신이 무엇에 대해 말하는지조차 모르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깨닫게 했을 때 드러났던 것이지요. 이 파란색으로 표시한 부분과 플라톤적 대화가 결국 같은 의미라는 점을 이제 알 수 있죠. 모르는 것이 무엇인지 아는 것이 앎의 시작입니다. 이 책의 제목인 자기결정, 그 자기결정은 자기 자신을 잘 알아야 가능하겠죠. 달리 말하면 우리가 몰랐던 우리 자신, 우리가 몰랐던 우리 자신을 발견하는 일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스스로 인식한 나와 타인과의 관계 안에서 인식되는 나를 조화시킴으로써 우리는 자신에 관해 더 잘 알 수 있으며 인간으로서 존엄성을 갖출 수 있습니다. 교양을 쌓고 공동체 안에서 그 교양을 실천하는 일이 필요한데 인식된 것들을 인식하는 일이 그 과정에서 좋은 동반자가 돼줄 것입니다. 마칩니다. 고맙습니다.